조금 전에 팔복을 봉독했습니다. 여덟 가지 복이라는 뜻이죠. 헬라어로는 마카리오이 이런 말씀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 한국말로 곧이곧대로 직역을 하면은 복 있는 자들이로다 감탄하는 형식입니다. 우리가 혹시라도 백두산 정상에 올랐다고 치면은요, 우리는 이야, 백두산이 이렇게 멋지구나 감탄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오늘 이 성경의 팔복 그대로의 인격을 보이고 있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복 있는 자들이로다 기뻐하시면서 감탄하시겠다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이 팔복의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가 반드시 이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 팔복을 그리스도인의 자화상이라고 했습니다. 또 누군가는 이 팔복을 그리스도인의 자서전이라고 했습니다. 마르틴 로이드 존스는 이 팔복을 그리스도인의 성품의 시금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시금석이 무슨 뜻입니까? 어떤 광석이 진짜 금광석인지 은을 담은 광석인지 이런 것을 가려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시험석입니다. 그 시험석에 비벼보면 그 광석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판가름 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팔복을 시금석처럼 우리의 인격으로 이 팔복에 그려져 있는 인격에 비벼보면 우리의 진위가 드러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팔복의 내용을 조목조목 살피게 될 때 여러분들의 인격을 이 팔복의 조항에 비춰보심으로써 시금석으로 삼으시기를 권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나누다가 그 진위를, 나에 대한 진위를 분별했을 때 내게서 이 참 신자의 특징이 경험되지 못하였구나 이렇게 드러난다면 오늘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가정생활이 최우선이 아니라 직장생활이 최우선이 아니라 남은 인생이 몇 년이 되었든지 간에 만사를 제쳐두고 내가 이 경험을 해야겠다, 여기에 골몰하시고 집중하시며 팔복의 성품을 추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러한 참 신자의 인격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지난 주간을 통해서 튀르키예의 지진의 참상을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저는 어제도 올라오는 뉴스들을 보면서 생각하기를 저 죽은 사람들 중에 즉시로 심판대에 설 준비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을 것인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모르긴 해도 아주 많은 수의 사람들이 육 일 전에 새벽 세 시에 갑자기 죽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그들은 자기의 마음을 가다듬을 겨를조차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심판대에 설 아무런 준비도 할 기회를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더군다나 오늘날의 튀르키예는 무슬림 국가입니다. 지진의 피해가 심했다고 전해지는 이 남부지방 하타이주의 안타키아라고 하는 도시는 성경시대의 수리아의 안디옥이라는 도시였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바울이 최초로 사역했던 복음이 융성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이 가장 피해가 컸다고 하니 마음이 조금 아픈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날 저 지진의 재해를 당하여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 수많은 사람들이 불신자들로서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죽음을 맞았다면 그들의 운명은 어찌 되었을지 생각할 때 그것은 불을 보듯 뻔한 것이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금 제가 구삼 칠월에 갑작스럽게 죽음을 직면했었던 그 순간을 생생하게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언제라도 죽음은 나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이시던 저희 어머니는 이천사 년도에 이제 막 육십이 되려는 찰나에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갑작스럽게 언제라도 부름받을 때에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준비되었느냐입니다. 이 세상에서 참 지혜자는 누굽니까? 언제라도 심판대에 설 수 있도록 자신의 영혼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팔복에서 먼저 나타나는 특징은 그 사람의 영혼이 심령이 가난한 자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보여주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부자인 사람은 회개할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는 원천적으로 봉쇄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무엇인가로 가득 차 있어서 아쉬움이 없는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 당시에 최고위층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니고데모는 심령의 허전함을 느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심령의 가난함까지 느낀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는 가짜가 아니겠는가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밤중에 몰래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주님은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성경에 능통한 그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그가 겉으로는 호화로운 직함과 또 마땅히 부를 가졌을 것이지만 그 순간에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극심한 심령의 가난을 경험했었기를 바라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지시대로 그 즉시 그는 회개하고 거듭나서 구원받은 영혼이 되었을 것입니다.
심령의 가난은 당신의 영혼을 주님께로 이끕니다. 밤새 못 잡은 물고기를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잡게 되었을 때 베드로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상합니다. 이적을 경험했는데, 물고기를 잡는 이적을 경험했는데 왜 갑자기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을 주님 앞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까? 심령의 가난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기가 얼마나 주님 보시기에 역겨운 영혼인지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남연희 권사라는 분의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는 십남매를 훌륭히 키운 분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일평생 살면서 자녀들을 훌륭히 키울 뿐만이 아니라 신앙을 가지고 다리 밑에 있는 불황자들을 돌아보면서 그들의 옷가지를 가져다가 빨아주면서 그들에게 전도하는 높은 신앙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남편 장로님처럼 자녀들은 늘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처럼 고상하게 많은 신앙서적을 읽으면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면서 그렇게 고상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냐고, 불황자들을 저렇게 전도하면서 저렇게 천하게, 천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보기가 싫다고 자녀들에게 그렇게 핍박을 받았었습니다. 그녀는 칠십이 되어서 암에 걸려서 소천을 합니다. 어머니를 사랑하는 그의 여덟째 딸 김양은 집사라는 분이 어머니를 그렇게 보낼 수 없어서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눈이 붓도록 울면서 다섯 시간 동안 어머니 곁에서 기도를 하고 이제 지쳐서 일어나려는 순간 천으로 덮은 어머니의 시신이 움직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가 일어나시는 겁니다. 돌아가셔서 다섯 시간 동안 통곡하면서 우리 어머니를 살려주시라고 기도했을 뿐인데 정말 돌아가신 어머니가 일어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시간이 흐르자 정신을 차리신 어머니께서는 서울 시내 각곳에 흩어져 있는 열남매 가솔들을 다 불러 모아라. 내가 할 이야기가 있느니라. 열한 시 반에 전화로, 공중전화 전화로 전화를 했을 때 통금 직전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순식간에 사십 명의 가솔들이 다 모였습니다. 모이라고 한 목적은 권사님이 죽었을 때 보고 온 천국과 지옥의, 지옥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들 모두가 가짜 신앙을 버리거라, 너희들 모두가 회개하여 구원을 받아야 하느니라 눈물로 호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야기합니다. 생전에 함께 믿었던 얼마 전에 죽었던 권사님이 지옥 유황불 못에서 괴로워, 괴로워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 권사님, 권사님이 왜 여기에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목사님이 또한 지옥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전합니다. 이렇게 전하는 천국과 지옥의 실상을 온 가족은 그 자리에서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린아이까지 온 가족이 회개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 간증이 진실하다는 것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이후로 그들의 삶이 다 변했다는 것에서 드러납니다. 그 자리에서 땅을 치고 통곡하면서 회개한 것에서 증명이 됩니다. 그들 중에 열 번째 막내 아들은 어려서부터 주의 종이 되라는 소리를 들어서 좋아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초라한 목사가 되라는 소리라는 것을 중학생이 돼서 깨닫고서 반항하면서 신앙을 거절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어머니의 간절한 호소에 통곡하고 회개하면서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이 이 간증이 진실하다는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로 팔복의 사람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말씀하십니다. 왜 애통하냐는 질문입니다. 부모님이 죽었기 때문에 애통합니다. 저도 땅을 치면서 어머니의 죽음에 애통했었습니다. 배우자가 죽어서 애통합니다. 자식이 죽어서도 애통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이 애통함은 그러한 애통함이 아닙니다. 그러한 고통도 극심한 고통이지만 그런 고통 때문에 하는 애통이 아닙니다. 나를 바라봤을 때 애통하게 되는 애통입니다. 왜 애통하게 됩니까? 왜 내가 나를 보고 애통하게 됩니까? 내가 지옥에 갈 죄인임을 깨달았기에 그것 외에는 애통할 일이 없습니다. 나에 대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이 애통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오늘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내 죄가 그렇게 통곡하면서 몸서리칠 만한 그런 정도의 죄인가 깊이 깊이 또 깊이 숙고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숙고하셨을 때 양단 간의 결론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숙고한 그 결과, 그 결론이 여러분들의 애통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만일 그 반대라면 여러분들은 가장 위험한 상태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 위험한 상태란 주님의 십자가를 나는 필요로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조금 전에 이 남년이 권사님의 간증이 진실되다는 것은 그 자리에서 열 남매의 가솔들 사십 명이 눈물로 통곡하였다고 전하는 대목입니다. 그의 여덟 번째 딸 김양은 집사가 미주주에게서 간증하면서 어, 다녔던 그 테이프의 내용을 제가 저 전하고 있습니다. 그 열남매는 부유한 신앙인의 가정에서 모두 훌륭하게 성장했었습니다.
고위 공무원이 되고 외교관이 되고 대기업 임원이 되는 등 모두가 성공하였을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장로, 안수집사, 권사의 직분으로 신앙생활도 잘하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유하고 성공한 자들이기 때문에 교만하게 이를 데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한 말이 아니라 자기들이 한 말입니다. 교만하게 이를 새 없었다고 스스로 토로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이전부터 진실한 신자들이었다면 그 어머니의 간증을 듣고서 그 자리에서 회개하지 않고 이전에 이미 회개했었을 것입니다. 직접 천국과 지옥을 보고 온 어머니의 간곡한 호소가 그들을 참된 회개에 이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권사님에게 너는 아직 사명이 있느니라. 자식들도 구원하지 못하였으면서 어떻게 천국에 들어올 수 있겠느냐? 네가 보고 느낀 것을 그들에게 전하라. 이런 말씀을 듣고 이 지상에서 깨어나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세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말씀합니다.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육신의 배고픔이 아닙니다. 영혼의 배고픔입니다. 영혼의 갈증입니다. 제가 삼 일을 이제 지난 십일월부터 시월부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 일을 금식할 때 이틀째만 되어도 공복에 배가 좀 아파옵니다. 정신이 조금 어지러워집니다. 누워서 자고 싶은 마음이 들어집니다. 몸이 약해져서요. 그런데 한 오 일쯤 굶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가장 급선무는 음식을 먹는 일일 것입니다. 지금 지진이 난 지 육 일째가 되었고 약 백사십 시간 정도가 흘렀습니다. 매몰자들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물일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일 것입니다. 그것이 있어야 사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이 물리적인 음식과 물 때문이 아닙니다. 자기의 깊은 죄성을 깨달은 인간이 그 죄책감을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가지는 절망감입니다. 천사백팔십삼 년생인 마르틴 루터는 스물두 살에 폭풍우 속에서 자기 바로 옆에 번개가 꽂히는 그 경험을 통해서 수도사가 되기를 서원하고 수도의 길을 갑니다. 그는 극한의 고행과 수도, 고해성사를 하고 지시받은 보속을 수행해도 아무리 해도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의라는 성구만 봐도 그는 진리입니다. 그는 나중에 피력하기를 그 성구에 분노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왜 인간이 아무리 아무리 회개해도 도달할 수 없는 이런 높은 기준을 제시하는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는 괴로움 속에서 각고의 연구 끝에 하나님은 은혜를 허락하셔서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깨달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란 내가 회개함으로 얻는 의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나에게 부어주시는 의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대속함으로써 나는 그것을 믿을 때 거저받는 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그저 믿으면 되었습니다. 믿어서 얻는 의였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마르틴 루터의 고행을 보십시오. 그는 의의 한 방울이 없어서 의에 주리고 목말랐기에 그는 철저히 회개하는 사람으로 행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끝내 믿어지게 하는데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나는 이 의의 한 방울이 없어서 목말라 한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자유가 도무지 느껴지지 않기에 고뇌하신 적이 있으신지 묻고 있습니다. 회개한 적이 있으신지 묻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리고 목말라 할 정도의 고통이 뒤따른 것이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남연희 권사님의 아들들은 그 자리에서 회개할 때에 어떤 사람은 자기 머리를 두 주먹 뽑을 만큼 괴로워하면서 회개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는 뇌진탕이 올 정도로 자기 머리를 벽에 찌우면서 회개했습니다. 어떤 이는 바닥에 대굴대굴 굴렀습니다. 어떤 이는 와이셔츠를 찢고 가슴을 치며 피가 날 정도로 애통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에게 그 하나님의 의 한 방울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이들의 절박하고 처절한 반응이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지난 새벽 시간들과 또 수요 시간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의 엄중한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니라. 그날에 내가 이르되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이라고 한 것은 불의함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법도를 멸시한 것을 이릅니다. 이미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가는 자는 육, 칠, 팔 계명을 무시하면서 삽니다. 살인, 즉 증오를 품고, 간음, 즉 음행을 하며, 도둑질, 즉 절도를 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 어스름에도 교회에 이제 나오고 있었습니다. 주차장 한켠에 이제 쓰지 않는 화분이 있지 않습니까? 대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동네 아주머니가 그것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스름하니까 쓱 가져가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달리 할 말은 생각이 안 나고, 안 나고 왜 그러십니까? 그거 쓰는 겁니다 하자 부끄러워하면서 걸음을 재촉하며 자기의 집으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전에 조나단 에드워즈의 일곱, 일흔 가지 결심문을 나누었었는데요. 조나단 에드워즈 같으면은 그 부끄러운 모습을 보고 나도 바로 저런 심보를 가졌지 하면서 자기를 돌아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전해서 그런지 저도 저를 돌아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나는 깨끗한 것이, 나는 깨끗할까? 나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 사도 바울을 생각해보면 그는 날마다 죽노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 본성의 더러움을 스스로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아까 간증에서 왜 그 권사님이 아는 목사님을 지옥에서 발견하게 되었는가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떠오르는 것은 이것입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저는 이것 외에는 다른 이유를 찾을 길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나에게 적용시키십시오. 나의 심령을 철저히 조사하십시오. 예수님을 믿고서도 지옥에 갈 수 있다? 교회를 다녔는데도 지옥에 갈 수 있다? 이것은 어떤 유별난 목사가 한 말이 아닙니다. 과한 목사, 히스테리칼한 목사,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좀 내기 위해서 그런 목사가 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고 계시는 말씀인 것을 들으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토를, 토를 달지 말고 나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편 성도 여러분, 이렇게 진정으로 회개한 영혼은 그 영혼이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즉시로 주님의 거룩한 성품이 그에게 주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심령은 즉시로 거룩을 추구하게 됩니다. 지난주에도 모라비안 총회가 회개를 잘 정리했듯이 회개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전 성향과 전 견해가 완전히 변하는 것입니다. 어디로 변합니까? 하나님의 성품처럼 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예수님과 똑같은 성품이 나타납니다. 오늘 팔복처럼 온유하고 긍휼이 넘치며 또 화평케 하는 자가 됩니다. 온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유약함처럼 느껴지지만 유약함이 아닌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볼 때요, 십자가형을 향하시는 주님은 유약해서 그것을 다 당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강하고 크시고 높으시지만 그들과 똑같이, 그들에게 받은 그대로 똑같이 하지 않고 계시는 바로 그것이 온유함임을 깨닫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가장 억울함을 당하고 있었을 때, 또 신체의 상해를 바, 받고 있었을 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모든 것의 결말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일 때, 인간의 죄성과 성품의 한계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을 때만 보일 수 있는 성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스데반도 주님과 똑같이 주님의 성품이 나타나서 저들을 사하소서, 돌을 맞으면서 죽어가면서 자기의 하는 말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과 똑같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세종 선생님의 이야기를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의 성 프란시스처럼 느껴집니다. 구약 성경의 호세아 선지자와 같이 느껴집니다. 성자와 같은 느낌이 들어집니다. 광주 바로 아래가 화순입니다. 화순, 자기가 사는 도안마을의 불량배들이 그를 나무에 묶으면서 조롱합니다. 그대로 여기 그대로 있으라고 하니까 저녁 해질녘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그들이 지나가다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 그대로 있으라고 한다고 정말로 그대로 있느냐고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들이 감화가 되어서 담배를 피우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고 성경을 보며 새로워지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들과 똑같이 하지 않습니다. 이세종의 아내는 그를 떠나서 두 번이나 딴 살림을 차립니다. 왜냐하면 재산을 다 남에게 나눠줘 버립니다. 성경 그대로. 또 우리는 이제부터 남매처럼 살자는 이 이세종을 견딜 수 없어서 욕을 퍼부으며 나가버렸습니다. 그래도 이세종은 세간을 갖다 주면서 정 못 살겠거든 다시 돌아오라고 합니다. 상대편 남자들도 그 못된 성품을 견디지 못합니다. 결국 파국에 이르릅니다. 그러니까 이세종이 가서 다시 이 여인을 데려옵니다. 가문의 위신을 땅에 떨어지게 했다고 형, 형님이 극노하면서 어서 내쫓으라고 합니다. 그래도 데리고 삽니다. 나중에 이 여인도 감화되어 성, 남편처럼 성경을 읽고 똑같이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온유함은 가장 높은 신앙을 가진 사람만이 나타낼 수 있는 주님의 성품인 것을 엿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온유한 사람은 자기도 죄인으로서 긍휼함을 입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죄인을 긍휼히 여기는 성품이 또 나타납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마음입니다. 자신도 똑같은 죄성을 가졌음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더 나아가서 자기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할 줄 아는 성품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처럼 큰 용서를 받은 것을 절실히 깨닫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가 화평케 하는 자로 나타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은 우리가 새겨볼, 새겨서 들을 필요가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역으로 들어보십시오. 만일 화평케 하지 않는 자라면 그는 나의, 나의 자녀가 아니라, 이런 뜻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에게 최후로 설교 세 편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만이 주어진다면 저는 이렇게 설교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천국과 지옥을 전하며 구원론을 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시자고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새로워지고 성결을 추구하시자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저는 용서하시지 않은 분은 용서하시라고 하고 사과하시지 않은 분은 사과하라고 용서와 사과를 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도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두려움으로 받으십시오. 과연 인간이 가장 하기 어려운 것이 용서입니다. 그것을 해내야 합니다. 해내야 하기 때문에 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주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내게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님과 같이 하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죄속함의 경험이 없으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반대도 성립합니다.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무엇을 증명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용서를 뼈저리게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구나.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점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합니까? 나의 심령밭이 옥토밭인지를 점검하십시오. 옥토밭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정당하게 선포되었을 때 스폰지처럼 그 말씀을 즉시로 흡수할 것입니다. 옥토밭이 아니라면 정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티로폴처럼 그것을 튕겨내버릴 것입니다. 스티로폴처럼 반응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스스로 사망을 택하는 영적인 자해행위입니다. 옥토밭만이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사람입니다. 길가와 돌짝 가시밭에 무슨 여기에 무슨 애누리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밭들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천국에 이르지 않으면 어디를 가겠습니까? 알곡과 양만이 천국에 이릅니다. 가라지 염소는 가지 못합니다. 가룟 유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는 평소에 헌금을 훔치는 자였습니다. 이미 마귀에게 그의 심령이 장악당해 있었습니다. 지금 알곡이어야 심판대에서도 알곡일 것입니다. 지금 옥토밭이어야 심판대에서 열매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양이어야 심판대에서도 양으로 판별될 것입니다.
복 있는 자들이로다. 여러분들의 성품과 인격이 지금 주님 보실 때 복 있는 자들이로다 기뻐하시면서 감탄하시는 성품인지 우리는 살펴봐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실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지금 함께 이 팔복의 시금석으로 나의 인격을 비벼봤을 때 드러나는 진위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긴 것은 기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보건대 팔복은 그리스도인의 자화상이 맞습니다. 천국에는 온통 이와 같은 성품을 가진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와 같은 인격을 가진 참 신자가 되어 천국에서 예수님의 영접과 사랑을 받고 천국에서 주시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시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